자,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네, 맞습니다. 사, 삼. 안녕 얘들아, 잘 지냈어? 저는 어저께 진짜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방에 낀 곰팡이 마냥 진짜 소파에 누워서 아무 고토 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사람이 누워서만 살 수 있더라고요. 아예 시체라고 하면 살짝 무서우니까 그 이끼 인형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오늘 청소 이모님 오셔가지고 새로운 이모님이 오셨거든요. 엄청 야무지게 하시더라고. 붙임성이 <laughs> 엄청 좋으셔서. 제가 원래는 혹시 몰라서 자리를 안 비켜드려요. 일부러 아침에 이모님을 불러가지고 일부러 제가 자면서 이제 필요한 거 있으면 저 부르라고 이제 말씀드린단 말이에요. 원래는 저를 잘 안 부르거든요, 이모님이. 근데 진짜 십오 분마다 한 번씩 이주씨! 그거 어딨어? 물티슈 어딨어? 청소솔 어딨어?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그 이모님한테 여기 지정해서 와주실 수 있냐고 여쭤봐가지고, 아이 그럼 내가 또 그 지정이 많잖아 이러면서 갑자기 이모님 그 핸드폰 보여줘요. 내가 별점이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야 이러면서 <laughs> 물 한 잔 들이, 들이키시면서, 응, 응, 다음에도 내가 올게. 그 다음에 올 때는 청소포 하나 사와. 어, 이모가 그 창, 창틀 닦아줄게 말면서. 에, 제가 청소포 사놓을게요 이러고. 붙임성이 진짜 장난 없으시더라. 문을 나서는 순간까지 예, 예, 그 별점 좀 잘 주고 다음에 또 봐 이러고 그, 그 마지막 순간까지 말을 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슬슬 얘들아, 여러분 제 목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슬슬 목이 코가 막히고 있죠? 비염이 도지고 있습니다. 저 지금 가습기 알아보고 있고요. 저는 비염이 오면 일단은 귀가 멍멍해져요. 약간 내 특인지 아니면 비염인들 특인지 모르겠는데 비염이 일단 오잖아? 그러면 코가 먼저 막히고 그다음에 귀가 멍멍해져. 고도 높은 데 올라가면 귀 멍멍해지잖아. 그게 일상생활도 같이 오면은 중이염이 걸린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비염인들. 그치 그치. 그래서 이게 내가 보컬쌤한테 추천받은 거는 그 내 주위 변방 십 미터 내에 무조건 가습기를 항상 구비를 해놓고 물을 그냥 때려 마시래.
밤, 후보님 영상 풍선
아, 코세정제. 제가 코세정제 잘 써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저 잘못 썼다가 이것도 중이염 와가지고 나는 뽀짝하고 세게 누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물을 너무 뜨거운 거랬어. 점막 온도랑 같이 해야 되는데 따뜻하면 좋겠지 싶어가지고 물 뜨거운 데 돌려가지고 이렇게 확 했다가 부비동이 이렇게 와가지고 사, 대학교 때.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비염인들은 다 조심해야 돼요. 까딱 잘못하면 내년 봄까지 힘들어요. 예.
네, 오늘은 제가 저번 주에 하기로 했던 신곡 룰렛을 오늘 할 거예요. 오늘 할 거고 룰을 슬슬 설명드리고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컨텐츠는 오늘 하는 거 봐가지고 좀 보완할 거 보완하고 매달 말 컨텐츠로 이제 좀 써먹어 볼 생각입니다. 저도 새로운 곡들도 조금 익힐 겸 해가지고. 자, 오늘의 컨텐츠는 양갱의 노래룰렛입니다.
범아범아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제 넣으면 됨.
원래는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날에 컨텐츠로 하려고 했으나 저번 주 금요일 날에 뭐랄까요, 공사가 다 망하여서 오늘 월요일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조금 죄송하게 되었고요. 여러분이 어, 저에게 불렀으면 하는 노래를 나름 추천해주는 컨텐츠입니다. 오늘 걸린 노래가 있다. 그러면 오늘 안에 무조건 완곡을 해서 에코를 틀어서 노래방 버전으로 불러서 노래를 불러야 끝나는 컨텐츠고요. 노래를 하나 추가하는데 오십 풍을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reroll은 총 세 번, 이백 풍, 그 다음에 reroll 방어는 이백일 풍입니다. 근데 이걸 이백일 풍을 주신다고 해서 reroll이 차감이 되는 건 아니고 reroll 자체가 아예 무효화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백 풍을 주셨는데 이백일 풍으로 방어를 했어. 근데 이게 두 번째 reroll이었다면 두 번째 reroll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자, 제가 못하는 음악 분야가 있어요. 고음을 지르는 하이락은 제가 음역대가 맞지를 않아요. 저도 부르고 싶으나 음역대가 맞지를 않아서 정말 죄송스럽지만 못 부릅니다. 번안이나 번역이 있다면 제가 부를 수 있어요. 남자 보컬 지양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남자 보컬 너무 낮거나 옥타브를 높여서 부르면은 못 불러요, 제가. 원래 inst가 있거나 아니면은 노래방 버전이 있는 걸로 갖고 와 주세요. 네. 그리고 약간 제가 아직까지는 일본 노래, 영어 노래, 뭐 중국 노래, 베트남 노래 막 이렇게 외국 노래가 하루 만에 되지 않아요. 살짝 빡대가리 기질이 있기 때문에 하루 만에 되는 외국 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한국 노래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머는 저희가 한 십오 분으로 맞춰 놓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입니다. reroll은 총 세 번이고요. 그 첫 번째 도전의 대단원의 막을 열겠습니다. 간다! 가자! 나는 믿어. 나는 믿어요. 그쵸, 그쵸? 내가 봤지? 내가 봤지? 이런 개미들이 성공한다고. 봐봐, 내가 이런 개미들이 성공한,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개미들이, 아, 잘. 실로암, 야, 뭐야? 저 뭐야, 저거. 내려가. 아, 진짜, 제발. 아, 뭐야. 내려가. 좋은 말로 할 때. 마세요, 진짜로. 아, 진짜 마세요.
이백 개입니다. reroll은 이백 개입니다.
밤, 애교조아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가자!
밤, 이비에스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두 개 도전. 아, 높이 날아오르지 마. 제발. 짜! 아, 짜! 아! 자, reroll 할 건데 reroll 방어 있으십니까?
밤, 후그님 별풍선 이백일 개 감사합니다. 좋아.
자, reroll 있으십니까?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밤, 시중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자, 했는데 reroll 방어됐고 용봉탕이가 한 번 더 reroll을 했,
밤, 애교조아님 별풍선 이백일 개 감사합니다. 이제 한 번 남은 거죠 reroll?
했는데 봉탕이가 이렇게 또 reroll을 보내줍니다, 여러분.
밤, 용봉탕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롤.
자,
밤, 애교조아님 별풍선 이백일 개 감사합니다. 용봉탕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reroll 여기서 방어 없으십니까? 삼십 초 갑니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네, 맞습니다. 사, 삼, 이, 일.
밤, 수분님 별풍선 이백일 개 감사합니다.
아씨, 됐다. 오늘의 노래 초절정귀여워 먼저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